자, 바로 연이어서 두 번째 종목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말에 제가 바쁘게 다녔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두 번째 종목, 주다다 주말에 다녀갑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코렌이라는 회사예요. 코렌. 자, 이 코렌은 여기 저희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코렌에 대한 부분을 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코렌은 이게 카메라 만드는 회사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저 카메라 모듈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카메라의 중요성은 옛날 나노스 때도 엄청나게 설명드렸죠. 엄청나게 설명드려서 나노스 그때 주가가 4,000에서 어디까지 갔어요? 12,000원 부근까지 갔잖아요. 그죠? 카메라의 중요성. 물론 카메라 때문에 간 건 아니에요. 그때도 별표 5개 쳐드렸죠. 그죠? 별표 5개 돼지꼬리 똥땡 2개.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러면 그거 모르시겠거든. 제가 찍은 화면이 새벽에 다 새다다로 찍었어요. 나노스를. 그때 2월 달이었습니다. 2월 초, 2월 3일쯤이었어요. 나노스를 찍었는 게, 유튜브로 찍었는 게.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이 코렌도 어떤 회사냐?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회사예요. 소형화된 슬림 렌즈의 양산과 보다 적은 장수로 고화소의 성능을 구현할 수 있는 설계 및 양산 능력이 렌즈 부품업체의 중요한 경쟁력인데 이걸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휴대폰용 카메라 렌즈, 지문 인식기용 렌즈, 요거 두 가지를 만드는 회사죠. 자, 이 카메라의 중요성은 점점 중요해집니다. 뭐 왜? 핸드폰도 핸드폰이지만 자동차, 자율주행차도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24개 정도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카메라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됐어요. 그죠? 근데 이 코렌이 최근에 이제 또다시 변화의 움직임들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코렌을 제가 들고 나온 거고, 카메라의 중요성 뭐 계속 제가 말씀드렸어요. 카메라는 앞으로 자율주행차도 그렇고 스마트폰도, 이 스마트폰도 보세요. 카메라 하나 둘 셋, 그죠? 이 앞에도 하나 둘 5개가 벌써 장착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해 보시면 카메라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기 다 나옵니다. 그리고 지문인식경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지죠. 그 다음 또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경량화. 앞으로 모든 소재는 경량화, 박막화, 그죠?
이거는 뭐냐? 가벼워지고 얇아지고, 요것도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 코렌에 대한 부분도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회사에 또 중요한 움직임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요거 나노스 정도로 생각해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주가의 움직임들이 조금 있기 시작했어요. 근데 뭐 크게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이제 변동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뭐 별표 5개. 저번에 제가 대다다는 별표 3개라고 했죠. 그죠? 별표 5개, 돼지꼬리 땡땡, 돼지꼬리 땡땡. 아시겠죠? 자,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세요.